후방 카메라 밖에는 달려있는데 선이 없다니까 지금. 자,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i40 전용이 아니고 범용을 사오셔가지고 얘를 켜서 이제 열을 줘볼게요. 돈다.
오!
제일 중요한 건 앰프가 달려있다고 사장님이 했는데 배선은 앰프가 안 왔는데. 아, 사장님 안 오잖아. 우리끼리만 해야 되나? <laughs> 아, 그래.
썸 잡는 섬즈공방?
이렇게 해야 되는데 멘트를 해야 되나?
응.
안녕하세요, 섬즈공방입니다. 작업할 차는 i forty, 늘 하던 것처럼 안드로이드. <laughs> 물건은 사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. 제대로 정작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
아니 다 빼놓고 뭐하고 계신 거예요? 다 빼놓고 뭐하고 계신 겁니까?
아, 섬즈 없는 섬즈공방이요.
안녕하세요. 어, 하늘공방입니다.
<laughs>
이거 i forty는 여러분 이게 높은 확률로 좀 앰프가 있어요. 지금 안드로이드를 사오셨고, 오늘의 특이한 사항은 이제 그 팬을 달고 온도 센서까지 달아줘라.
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
뭐
캔컴보더가 없다.
캔디코드 없어?
네, 앰프가 있으면 못한다. 한번 한두 번 개조해 놓은 게 아닌데 한번 <laughs> 개조, 개조의 흔적. 어깨 이렇게 기대는 게 어깨에다가 어?
깔아뭉, 깔아뭉개십니까?
형 어깨는 내가 가지겠소 이런 것처럼 어? 일단은 일단은 있어.
사옴. 앰프가?
배선 있고, 아니 배선 달려 있어.
아, 스피커선 있어?
어.
우출 아니네? 자출이네?
무출 아닌 거 같아?
일반 와이어 보드 온 것 같아. 근데 뒤에 후방 카메라는 달, 야, 카메라는 달려있더만. 이거 뭐야?
개조가 아니라 한번 뭐 달았던 거 같아.
네, 달았다 띵, 띵 것 같아요, 전차주.
그런데 오늘 작업해줄 내용을 얘기를 안 했네. 안드로이드 분이.
응. 락폴딩도 해야 되고,
안드로이드 락폴딩 블랙박스.
어, 블랙박스도 달아야 되고, 중요한 것은 핀이 또 휘어져 있고.
저한테는 후방 카메라는 안 보이고, 후방 카메라 어디 갔냐?
그러니까 후방 카메라 밖에는 달려있는데 선이 없다니까 지금. 거꾸로 놨는데요?
응. 거꾸로도 할 수 있잖아.
마감재는 맞냐 얘랑?
마감재 그거 그거예요. 올인원 마감재야.
어.
그래서 어떻게 고정할지가 제일 좀 난관이지.
아휴, 난관이네. 그거 왜 굳이 뒤집어 놓고 시청자분들 불편하게.
오케이, 소리 나와. 응, 소리 잘 나와. 핸들 리모컨 안 돼.
핸들 리모컨 선 묶여있나 한번 볼까? 빵빠방빠방빵빵빵. 일단 소리랑 핸들 리모컨은 잘 되는데, 여기에 지금 오늘의 이제 포인트는 뭐다?
온도센서 팬.
뭐다?
그렇지.
고정이 문제죠.
어, 고정도 문제지.
온도 온도 센서가 문제예요 지금.
아,
고정이 문제지 이게. 그게 안 들어갈 거야 뒤에.
아, 안 들어가.
어, 아예 안 들어가지. 당연히 안 들어가죠.
잘 집어넣으면 들어가지. 어, 여기 들어갔잖아.
아유,
다, 다 들어갔잖아. 최대한 아래로 끌어서. 요 정도.
뭐 나쁘진 않은데.
음.
음.
근데 얘가 너무 누, 누워있다는 그게.
야, 공조기 화면 안 보여서 되겠냐? 이거 어거지로. 자, 여러분 지금 이거 어떤 상황이냐면 i40 전용이 아니고 범용을 사오셔가지고 어, 강제로 가공해서 이렇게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만태가 이렇게 하면 다 보여. 우리 맨날 미션 되게 하드한 거 오는 것 같지 않냐? 근데 마감재가 뒤에서 꽂히는 방식이니까.
거의 끝에서 요만큼 요만큼 맞으면 될 것 같은데? 여기 여기 각도 각도를 먼저 재보고 밖에서 고정을 시키 아니구나. 마감재가 밖에서 하니까 요거를 먼저 고정을 시키면 안 되네.
어, 어.
생각해보니까 같이 고정을 시켜야 되네.
이렇게 하고 펜 가져와. 펜으로 그어. 라인 그어.
아, 저기 대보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 정도 뜨면 되니까 라인 그어. 쪽도 그어.
맞아요?
어, 외부 라인이니까. 얘를 먼저 붙여놓고 이제 그 다음에 저걸 고정하면 되고. 내 컴퓨터에도 비싸서 못 넣는 펜을 안드로이드 막 집어넣네. 그치? 아, 삼 핀이야. 아, 이거 펜 테스트 해야겠는데? 일단 펜이 제 노란 선인지 빨간 선인지 테스트 좀 해보자. 자, 이 노란 선에다 갖다 대면 지금 안 돌죠? 펜이 이 빨간 선에다 갖다 대면 돕니다. 빨간 선이 십이 볼트 선이에요. 요거를 까가지고 빨간 선만 활용을 하면 되겠다. 다시 수축시켜, 이 뒷부분을.
어.
이게 차주분이 사오신 건데 오십오 도가 넘으면 연결되는 센서인데, 이거는 온도 센서라기보다는 우리 서모스탯 같은 개념이에요. 일정 온도가 되면 안에 있는 전해질이 녹아서 전기가 통하게 돼요.
음.
네, 이런 센서를 걸 때는 보통 플러스에다 많이 걸어 주시는데 이게 뭐 사람별로 특징이긴 할 거예요. 저는 마이너스에 걸어요.
근데 플러스 해야든 마이너스 해야든 크게 상관은 없는 거예요?
그럼 그냥 어디든 전기가 통하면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붙어주는 게 제일 안정적이겠어요. 뭐 하고 있는 거야? 우리 맨날 안드로이드 개조하고 있다 그러면.
응?
주 업무 아니에요, 형?
아니, 그러니까 아니 안드로이드를 그냥 갖다 달 수는 있어. 맨날 개조를 하고 있으니까 이 그게 문제지.
우리 주 업무.
썬팅집인데요. 아, 이거 복잡하다. 팬선 만들어 놓고 보니까 팬 옆에 오십오 도 온도 센서를 붙였고, 이렇게 해서 팬 전원을 커넥터로 만들어 놨어요. 자, 이제 전원을 저쪽에 연결을 해볼게요. 오십오 도가 안 돼서 안 돌아야 정상이야. 꽂았는데 확 돌아가면 온도 센서가 안 되는 거다.
뭐 이 좁은 데에서 이거 몇 명이서 하는데 이거.
자, 지금 이렇게 전원선을 꽂았을 때 안 돌아야 정상입니다. 딱 안 돌죠? 얘를 켜서 이제 열을 줘 볼게요. 돈다.
오!
식으면 꺼질 거야. 식으면 꺼지는 거까지 테스트 해야 돼.
후 풀어줘. 후.
아, 에어컨 앞에다.
어, 에어컨 앞에다.
아, 진짜 사장님 시키면 다 한다니까. <laughs> 이래서 사장님의 매력인가?
한 번 돌면 전원이 꺼질 때까지 도는 걸 수도 있고 세팅이. 그럼 얘는 어떤 타입인지 한번 뺐다 꽂아보자고. 지금 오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긴 했을 거 아니야?
음.
자, 꺼졌죠?
어, 그렇지. 또 집어넣었을 때 켜지면 그거지.
어, 거봐. 한번 켜지면 전원이 꺼질 때까지 도는 타입이고, 열을 주면 원리는 알았어요, 온도 센서에.
아.
그럼 요거는 요렇게 개조해 놓은 상태 그대로 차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또 납으로 다 잘 이어줘야 또 이게 오랫동안 쓰시겠지.
높이를 유지해서. 너 여기 왜, 왜, 왜?
전기테이프 찾았는데 저기다 놓고 왔나봐. 정말?
여기 있잖아.
아, 요 안에 있는데 똑 새거 꺼내.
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여기 있는 게 안 보였어? 자, 이러면 이제 팬 전원선은 다 만든 거죠. 팬의 온도 센서도 다 붙였죠. 점점 신기한 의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저 뒤에 딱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. 괜찮을 것 같아. 이거 높이, 높이나 그런 거. 물론 더 세웠으면 좋겠는데 세우게 되면 저 뒤에가 너무 많이 보여.
운전해서?
아, 밑에 대갖고 높이?
어, 예. 어.
잘했어. 잘했어, 라이코스.
내가, 내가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뭔가 역으로 내가 당한 느낌인데?
어, 네가 하기 전에 빨리 했지.
선수 필승.
음흠. 자, 이렇게 팬 전원선도 따로 만들었어요. 팬 언제든 고장나면 교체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영원한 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할 때 블랙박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유도 언제든지 블랙박스 고장나면 바꿀 수 있게. 봐봐요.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팬이 연결이 되고, 팬이 고장나면 이 팬 부분만 다시 사서 이렇게 꽂으면 되고. 얼마나 좋아? 그거 고정하고 팬까지 같이 고정해. 붙여.
팬 고정할 데가 한 군데뿐이 없는데?
어, 그 메인보드 보이는 빵꾸나 있는 거기.
흡기로 해요, 배기로 해요?
거꾸로 달면 팬이 그렇게 돌아버리면 팬이 드르륵 하고 갈리는 소리가 나버리지.
저 온도 센서랑 같이 있어가지고 이면분이 못하겠네. 자, 뭔가 선이 나오고요.
이 중에 후방 카메라 선이 있을까요?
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거 얘기 안 한 것 같은데, 여기 아까 화면 없었는데 여기 후방 카메라는 있습니다, 여러분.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, 여기 이렇게.
작동이 되면, 제대로 작동이 되면 살려주고, 이상이 생기면 교체를 하신다는 것 같았는데 일단은 통화를 먼저 해보면 될 것 같고요.
어, 뭔가 뭉탱이가 나왔다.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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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스트를 해볼까?
뭐 카메라 벌써 찾은 거예요?
어, 굳이 바꿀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음, 요거는 그대로 살리면 될 것 같아요.
으흠.
블랙박스 깔면서 후방 카메라 선 정리하고.
여기에 꼬나 껴놨지? 고무에? 이건 뭐예요 이거?
후방 카메라 깐 거야. 다시 정리해줘야지.
음.
직접 가신 거거나 그런 거 같은데? 진짜가?
아,
후방 카메라 있지?
예.
오케이 오케이. 자, 이거 이 뒤에도 감아줘야 되는구만.
나 배고파! 밥 줘 빨리!
야, 밥 시켜놨는데 안 오는데 어떡해. 내가
어, 밥 줘!
먹어 우렁치면 내가 맛집 사장이야. 여기가 섬즈 식당이요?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보고 그냥은 못 두지. 앞으로 당겨서 앞에 부분을 감고 뒤로 당겨서 뒤에 부분을 감으면 중간에 있는 부분까지 감아져 있게 되겠죠? 요렇게 말입니다. 여기를 이만큼 해서 매듭을 하나 지어주면 저 위에 걸어놔도 안 당겨 내려오겠죠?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. 요거는 불 빠기 전에 따로. 하야, 밥 먹고 앞에 조립하면 되네.
야, 야. 밥 먹고 조립을 하면은
얘는 조금 공간이 부족하니까 요 뒤쪽에다가 해주자.
타이밍에.
이것도 에어백 때문에 깊이 넣어야 되죠?
어, 그렇지. 에어백 뒤로 묻어놔야 에어백이 터져도 사람이 다치지 않으니까. 여기는 좀 깊어서 여기 지금 앞에 걸리는 판때기가 이 철판이 하나 있잖아.
어, 그러네. 예, 예, 예.
이게 여기 손이 자꾸 찔려.
아, 그러겠네. 요, 요 밑에 요, 요 철판 때문에.
음, 아, 됐어. 싹 집어넣었어. 이렇게 하면 흔적도 없다. 응, 좋아. 깔끔하게 선이 다 매립이 된 상태입니다. 보통 제가 카운티 편에서 설명을 드려, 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 detect 선이 카메라 선 끝에 달려있는 요거예요. 조그만한 거.
음.
후방 카메라 안 되시는 분들 중에 많은 경우가 이 detect 선 못 찾아서 안 이은 건데, 그치? 얘 배선에 이렇게 써 있으면 모르겠는데 안 써 있는 것들이 많아요. <laughs> 우리도 그지, 만태가. 네가 맨날 나한테 물어보잖아. 형 몇 번째였지? 이러면서.
그럼 안 써 있는 거 많지. 설명서가 없어서 그래.
음.
<laughs> 어?
이 대륙은 어, 대륙은 설명서를 제공하지 않는다.
제일 문제는 설명서가 없어서 그런 거야.
왜 설명서들 안 줄까, 그지? 그것도 원가라서 좀 아끼는 건가? 자, 그럼 여기 선은 아까 정리 다 해놨으니까 바로 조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어요. 야야야, 고정 잘 됐죠, 이 든든하게. 어느 게 저건데?
뭐가요?
엘티. 뭐가 엘티야?
여기 지금 무슨 있는 거?
이쪽엔 하나밖에 안 나와 있어서.
여기.
아, 이게 엘티이구나.
큰일 났네. 이제 눈이 침침해서 안 보이시나 봐.
노아누나 침침하네.
이제 끝났어, 끝났어.
그럼 이제 손도 손도 못 써, 눈도 못 써. 정말 나한테 남은 건 입밖에 없는 거야? 야, 입도 다치면 어떡하냐?
근데 사장님의 역할은 이뿐이 없어도 돼.
이런 씨.
이게 가공이 이상해갖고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, 안테나가 지금. 요즘 해보니까.
아, 그 가운데 그 안테나 심 잘 안 들어가서.
어, 어, 이제 좀 돌아가잖아?
이 차에 뭔가 많이 달았던 것 같아.
달았다 띄는 적이 되게 많아.
음, 이거 봐봐.
오비디에서 뭐 뽑아냈던 것 같아. 저기가 뚝 잘려져 있잖아 지금.
음,
팬 커넥터 만든 것도 연결해주고요. 어, 기럭지가 긴 놈부터 연결을 해서 들어가면 되는데요. 누가 잡아줘야겠는데 나 머리를?
머리를 잡아야 된다고요?
아니 아니. 요, 요 안드로이드 머리를.
제품을?
너무 지금 짧고 좁고.
아유, 이게 조립이 잘 안 되네. 아이고, 아유, 빨리 가고 싶은데, 아유, 조립이 안 되는 것 같은데.
네. 어, 누가 봐도 일부러 저러는 것 같지?
어, 왜 이렇게 조립이 안 되지?
그 라디오 선이 지금 엄청나게 짧거든?
저걸 빼면 되겠다. 잠깐만.
응. 빠지냐? 뭔가 뒤로 와야 되는데.
엄청 많이, 엄청 많이 나오는데?
응. 아주 그냥 여기서 꽂히겠어. 브레이크. 삐뽀 삐뽀 삐삐뽀 안 나오죠? 나오죠?
기다려, 기다려, 형.
세 개나 있다고요?
어, 유에스비 포트 세 개인디?
어, 그러네?
세 개잖아. 대단한데? 난 이러고 가려고. 오케이, 핸들 리모컨 세팅 다 유지되고 있고요.
좀 더 세우면 좋겠지만 세우면 뒤에가 보기 싫다.
뒤가 틈이 보여서 안 돼.
보기가 싫다.
어, 이게 지금 틈이 안 보이는 한계선이야. 다시 뽑, 뽑아야 이걸 복구를 오죠?
됐어.
주세요, 주세요.
네.
네. 그래서 i forty도 됐다. 자, 이제 우리가 촬영을 해서 하지 않았던 차가 뭐가 있죠? 거의 대부분의 이제 차들, 차종들 다 한 것 같지 않으셈? 어휴, 이게, 이게, 이게 안 되냐?
거기 피스 하나 조립했어요?
했어. 옆에 옆구리 피스 말하는 거 아니야? 그랜저 마냥? 피스 저기 많이 있어. 오디오 빼갖고. 자, i forty가 요렇게, 어, 뭐랄까, 요즘 차처럼 그, 요즘 차 스탠드 내비처럼 되긴 됐어요. 결과적으로. 화면이 지저분해 보였죠? 화면이 지저분한 게 아니고 필름이 있었던 거예요. 얘 이럴 동안 다시 한번 켜봅시다. 퇴근 음악이 나와야 내가 퇴근을, 오, 이제 앞으로 가는데.
오, 오, 암살하려고 했어.
이 고정에서 가장 큰 과정은 이게 안 맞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어거지로 맞춘 거기 때문에 요 부분, 이 공조기 액정이 잘 보이게끔 하니라고 약간 위로 더 올라왔어요. 원래 계획은 요 라인 안으로, 요 밑으로, 요 라인 안으로 해서 딱 넣는 거였거든. 근데 그랬더니 공조기 액정이 위에 반이 이만큼이 가리더라고. 이렇게는 좀 쓰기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살짝 올려서.
근데, 근데 그거보다 약간 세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
근데 어, 각도도 좋고 요즘 차처럼 괜찮아졌어.
어. 시야각도 더 괜찮아.
자, 이제 팬은 뒤에 아까 팬 테스트하는 과정도 다 보시겠지만 몇 도에서 돌아가는지 히팅 건 켜서 테스트까지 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i forty. 자, 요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 i forty라는 차가요, 여러분, 현대가 포기하지 않았으면 했던 라인업이라고. i 라인업이 i thirty, i forty가. 그러니까 이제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제 수출 특화 차종이었고 처음에 수출을 위해서 개발했지만 국내에도 판매를 하고 결과적으로 단종이 됐죠. 판매량의 부재로 단종이 된 건 뭐 기업 논리상 어쩔 수 없는데, 소비자들의 다양한 선택권을 존중하는 차원에서는 저는 없어지지 않았으면 했던 라인업이고, 저는 벨로스터, i thirty, i forty 이런 차들이 계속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규모의 경제라는 차원에서는 손해일 수 있지만 소비자들한테는 결과적으로 뭐랄까 다양한 선택권의 존중이 필요하니까. 제 차도 뭐 엄청 비주류죠, 한국에서는. 원체 뭐 독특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 그럴 수는 있는데 이 라인업도 요런 컬러링도 없어지지 않았으면 했어요. 자, 이렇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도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이 차는 이제 차주분께서 또 애정을 주고 오래오래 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락 폴딩은 jack by jack 아닌 이상은 샵에 맡기세요.
아, jack by jack도 있어요?
네, 나옵니다. 원래는 락 폴딩 배선도가 다 있어요. 배선도대로 해야 돼요. 배선도 없어요, 밑에는.
그러니까 배선도 있다고 그래갖고 밑에 있나 하고서 봤는데 없어갖고 다시 올라왔잖아요.
<laughs> 밑에 지-, 네, 없어요. 저는 머리에 다 들어있어요. 락 폴딩의 원리는, 원리가 아니라 락 폴딩은 어떻게 작동을 할까요?
문 열면 이거 열리는 거, 사이드미러 켜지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그 신호만 찾아서 잘 따주시면 됩니다. 락 폴딩은 이제 전원이 들어갔을 때는 작동을 안 하고, 그러니까 키 on 돼 있을 때는 작동을 안 하고 키 off 돼 있을 때는 작동을 한다.
아,
음, 이거 두 개 같아. 열림 닫힘 신호선. 이 많은 거 중에 과연 저 두 개가 맞을지. 감이에요. 순수 감. 진짜 순수 감이거든요. 이게 지금 열림 신호거든요.
하나는 맞았고.
하나 맞았고요. 닫힘 신호만 찾으면 돼요. 어.
아,
백 퍼센트 <laughs> 백 퍼센트를 맞췄어요.
아, 아, 이게 짬바인가?
아, 그렇죠. 이게 어, 짬을 무시 못해. 이게 어? 경력이 이게 괜히 경력이 아니야. <laughs> 때로 틀린 때도 있어요. <laughs> 배선도를 안 보고 찍었는데 맞았어. 너무 기분이 좋은데? 잠김,
오,
열립, 네, 됐습니다. 끝!
끝!